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칠일 굿모닝 뉴송의 신위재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어떠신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계신가요? 어떤 분께는 오늘이라는 하루가 어제와 다를 것 없이 시작하는 평범한 일상일지도 모릅니다. 한편에 의심 없이 찾아왔고 또 의심 없이 무사히 지나갈 것 같은 오늘 하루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분께는 오늘 하루가 굉장히 소중한 하루로 맞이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유난히 어두웠던 지난밤이 무사히 지나가게 하여 주심이 참 감사하게 여겨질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오늘이라는 시간은 때로는 너무나 당연하게 오는 것처럼 티나지 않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현실이 오늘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오늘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할까요? 많은 성경책 중에서 오늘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책이 있다면 저희가 함께 읽고 있는 히브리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가 바로 오늘이기 때문이죠. 그럼 히브리서가 말하는 오늘은 과연 어떤 오늘일까요? 히브리서 말씀에는 믿음장이라고 해서 믿음을 잘 지킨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구약 성경을 보시게 되면 믿음을 잘 지킨 선조들만 기록이 되어 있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믿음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불평과 불만을 가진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히브리서 저자는 전반적인 말씀을 통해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히브리서의 독자들의 모습과 연결시켜 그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안 된다라는 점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히브리서 저자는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과거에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너희에게 하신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동일하게 오늘까지도 유효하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해서 과거의 모든 기회를 잃어버려서 다 끝나버렸다면 과연 오늘이 이들에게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런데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거의 기회가 끝나버리지 않고 오늘까지 이어져 왔다라는 사실은, 오늘까지 유효하다라는 사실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원포인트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말씀을 통한 오늘의 원포인트는요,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했기 때문에 오늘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무언가 대단한 것을 할 것을 기대해서 오늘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이 있다라는 것은 어제에 우리가 실패하고 낭망하고 넘어졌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용서되고 회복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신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을 잘 살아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향기와 은혜를 느끼며 살아갈 때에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한층 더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늘 하루를 잘 버텨내고 잘 살아낸다면 내일 또한 우리가 살아갈 오늘로서 그 주님이 주신 은혜가 풍성해지기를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뉴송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변함없는 진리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뉴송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